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추석 잘 보내고 계십니까? 원래 이 추석은 날이 참 이 가을을 만끽하면서 뭔가 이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은, 차 타고 지나가다 보면은 막 낙엽이 떨어지고 뭐 진짜 이 뭔가 그런 느낌 아시죠? 느낌적인 느낌. 예, 그런 것을 느끼는 게 추석 당일이고 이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상당히 날씨가 바람도 많이 불고 조금 안 좋네요, 날이. 예, 그렇지만 여러분 좋은 시간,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 예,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머니투데이에서 이런 뉴스가 떴어요. D램 현물가 30% 뚝! 예, 삼성 흔드는 그해, 반도체 겨울의 기억. 이 뭔가 가을에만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어떤 썸네일 아닙니까? 머니투데이에서, 예, 나왔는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뉴스가 나오고 요런 차트, 요런 그림 딱 나오면 딱 보자마자 뭔지 모르지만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예, 이게 지금 PC용 DDR4 8GB 기준입니다. PC용, 예, D램 가격 추이인데요. 자료는 D램 익스체인지에서 나온 건데, 이런 내용이 탁 뜨면, 이거 뭐야, 고정거래가가 4달러, 7월 달에도 4달러, 8월 20일에도 4달러인데, 어라? 추석 들어가기 9월 17일 날 3.7달러까지 떨어졌네? 고가는 5.3달러인데, 이거 뭐야? 큰일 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딱 보자마자 순간적으로 직감을 하게 되죠. 예, 딱, 이거 뭐야, 이거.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의 호실적을 이끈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예, D램 현물가의 하락세가 지금 멈추지 않고 있죠. 지금 쭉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4월 초에 3월 말에 5.3달러하고 비교하면 지금 3.7달러, 거의 한 30% 가까이 하락을 했죠. PC용 D램 DDR4 8GB입니다. 이렇게 지금 폭락을 해버렸죠. 예, 그래서 0.1달러 가까이 지금 하락을 했는데, 많이 오른 거에 비하면은, 예, 최근 한 두 달여 동안에 어떻게 보면 1달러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자, 요걸 보면 걱정이 덜컥 나요. 걱정이 덜컥 나는데, 자, 일단 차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차트를 보면, 지금 D램 가격은 계속 빠지고 있는데, 예, D램 가격은 계속 빠지고 삼성전자는 슬금슬금 오르고 있네요. 자, 삼성전자는 저점이 8월 20일인데 지금 슬슬 슬금슬금 오르고 있는데, 자, 현물 가격은 계속 빠지고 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여러분들께서 이미 내년 상반기까지의 D램 가격의 현물가, 예, 현물가, 고정 거래가도 조금 빠지겠지만 많이 빠지진 않을 거예요. 그것에 대한 반영은 이미 주가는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여기서 지금 이 추이나 지금 빠지는 것을 보고 걱정을 하셔가지고 삼성전자, 지금 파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주가는, 예, 내년 1, 4분기를 지나서 지금은 내년 2, 4분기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추석 지나고, 예, 이제 며칠 지나면 4분기예요. 주가는 이미 2분기를 향해서 내년 2분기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림이 나오면 덜컥 걱정부터 하시는데, 자, 지금 상황은 저점을 통과하고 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올 상반기에 반짝 호황기가 길지가 않았어요. 맞잖아요. 3.6달러에서 1월 달에, 그 다음에 3월 말에 바로 5달러까지 그냥 급격하게 올랐는데 그 호황이 아주 짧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 초에 D램 시장이 하락 사이클에 일시적으로 좀 더 접어들더라도 길거나 깊지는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 하락이 오래 가거나 영원히 가는 그런 하락이 아니라 다시 반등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하락이다. 그리고 이게 최근에 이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배경에는 뭐가 있다? 삼성전자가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어떻게 보면 인위적으로 D램 출하량을 예상보다 80억 개가량 더 늘렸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늘리고 싶으면 늘리고 줄이고 싶으면 줄이고 얼마든지 삼성전자에서는 어떤 생산 효율이라든지 그런 그 생산 단가라든지 이런 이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얼마든지 수율이라든지 이런 걸로 삼성전자는 이거를 물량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이번에 보여준 거죠. 자, 2등, 4등, 3등 업체 너희들 점유율 늘리려고 뭐 이것저것 수 쓰는데 나 다 알고 있어. 나 마음만 먹으면 나는 생산 효율을 통해 가지고 얼마든지 늘릴 수 있어. 지금 80억 개가량 늘린 거 봤지. 어마어마하게 이거 지금 우리는 가능성을 너희들한테 보여줬어. 너희들 조심해. 물량 우리가 지금 이렇게 페어플레이 하는 대로 가야지 너무 오버하면 안 돼. 이걸 시장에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업황은 업황은 어차피 돌고 돌 수밖에 없다. 그런 점에서 이 길고 깊은 겨울이 온다 하더라도 물론 오진 않겠지만, 얼마든지 업체 입장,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하폭이 작은 사이클이 돌아올 수도 있다. 다시 그래서 이미 그렇게 큰 엄청난 폭풍의 그런 완전한 슈퍼 사이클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시 또 사이클이 올 수 있다. 그것은 바로 누가 가능하냐? 삼성전자가 마음만 먹으면은 가능하다는 것을 시장이 저는 보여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현물가가 빠지는 게 자체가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제가 거듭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주가에는 반영이 됐다라는 걸 여러분께서 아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 D램 고정 가격이 떨어지면 국내 반도체 업체 제조사 실적에는 타격이 커질 수 있죠. 타격이 커질 수 있는데 이 반도체 부문 전체 매출에서 D램 비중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성전자의 경우에 한 50% 돼요. 50%. 근데 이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80%에 달하거든요. 물론 SK 하이닉스도 낸드 플래시를 하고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SK도 낸드를 하지만 SK는 낸드에서 사실은 이익이 많이 나진 않아요. 그래서 SK 하이닉스는 D램 현물가 가격에 영향을 엄청나게 많이 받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낸드 플래시도 같은 경우에 낸드는 지금 여기 D램 가격 추이만 나와 있지만 낸드는 짱짱하거든요. 낸드 쪽에서는 수익률이 좋다라는 거, 삼성전자. 그러니까 얼마든지 삼성전자는 그걸 이용해서 가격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2등, 3등 업체는 삼성전자의 눈치를 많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런 구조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깨알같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뭐 시스템 반도체나 아니면 낸드 플래시에 비해서 양사의 주력 제품으로 꼽히는 D램 수율이나 생산 단가 등에서 어떤 이익률이 더 높기 때문에 어쨌든 삼성전자는 이 D램을 통해서 조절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얼마든지 가격이나 이런 것을 변동성을 줄 수가 있다. 이 변동성을 주게 되면 낸드에서 수익률이 거의 저조하고 거의 없는 하이닉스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큰 타격을 받을 수가 있다. 또 삼성전자는 반도체만 있는 게 아니죠. 모바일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삼성전자는 눈치껏 잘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뉴스, 이런 D램 가격의 하락, 현물 가격의 폭락에 대한 뉴스를 접하면 오히려 우리는 뭘 걱정해야 된다? 예, 폭등이 오면 오히려 이제 주가는 다시 또 반대로 갈 확률이 있다는 그런 걸 걱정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현물가가 이제 내려가는데 주가는 바닥을 찍고 올라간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아, 내 고생을 내가 거의 다 했구나. 그렇게 오히려 마음 편안하게 따뜻하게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얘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가 뜨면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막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왜? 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백만장자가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